여러분 안녕하세요. 쌀이 없어요입니다. 어, 오늘은 아프리카티비 간담회가 있어요. 그래서 원주로 갑니다. 음, 혼자 가는 건 아니고 그 아프리카티비의 비제이분인 여제 언니라고 있어요. 트랜스젠더인. 원래부터 친했던 언니거든요. 그래서 이태원 가서 여제 언니 태워가지고 같이 아프리카 간담회를 다녀오려고 해요. 오늘은 음, 그런 아프리카티비 간담회 다녀오는 브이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네, 언니 도착했어요. 언니 집에서 나와서 왼쪽 오면 바로 있어요. 네, 조심히 나오세요. 네. 어, 언니 왔다. 언니 너무 너무 힘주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기본인데 그냥? 항상 마트카드 들고 다니잖아.
그래요?
잠깐만.
우리 언니 이쁘다.
아, 남의 차를 다, 다 타보고 진짜.
여지, 응. 여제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언니 오늘
왜?
오늘 드레스 코드 맞출 걸 그랬다.
왜?
나 너무 편하게 <laughs> 너무 비교되는 이 비주얼.
괜찮아.
어떡하지? <laughs> 야, 여제 언니.
이것도 어디 갈 때만 갖고 다녀.
언니 이건 고급지다. 오늘 우아하다. <laughs>
오늘 청담동 압구정 스타일로 나왔어요.
청담동 압구정은 뭐야, 언니?
옆에 동네야.
<laughs> 옆에 동네야.
어, 거기서 압구정동하고 청담동 왔다 갔다 해.
<laughs> 일단 저희는 이제 그러면 원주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좀 이따 가다 휴게, 언니 휴게소 들려요, 우리?
들리자.
오케이, 우리 휴게소에서 봐요. 뿅. 자, 저희는 지금 양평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어, 여지 언니는 화장실 가셨고요. 저는 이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여지 언니 아프리카 방송을 제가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양평 휴게소니까 한 삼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돼요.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근데 전 몰랐는데 간담회 가면 밥 준대요, 밥. <laughs> 뷔페. 아무튼 여기 휴게소에서 좀 쉬었다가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지 언니 온다.
어.
어머, 이거 뭐예요?
어? 어, 너 좋아하는 거.
이거, 어머.
큰, 눈에 확 띄길래 사올 수밖에 없었어. 개인의 취향이니까 이런 거는 뭐 좋아하는 스타일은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 두꺼운 거 좋아할 수도 있고 긴 거 좋아할 수도 있고. 근데 얘는 두껍고 길고 탱탱해요.
맛있다. 음, 고마워요.
우리 밥, 밥 먹으려면 좀 시간 걸리거든.
너무. 음, 네.
조금 요기는 해야 돼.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어, 예쁘잖아.
감사해요. 음. 음, 맛있어요.
조금 고급진 걸로 사왔어요. 엄마, 저기 소라시크리님은 소라 언니 방송 안 해요, 지금? 방송 껐나?
음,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다.
다 먹었어?
뭐 이렇게 빨리 먹었어. 더 먹을래?
음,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출발을 할게요.
음.
<clears throat> 그럼 저희는 이제
다시 원주행 다시 가, 음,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원주로 고고.
전 천천히 먹을게요.
네. 도착했어요. 내릴게요. 그러면 이제 도착했으니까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웨딩타운, 여기서 오늘 아프리카 어, 시작을 할 거예요. 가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예사롭지 않은 분들이 많아.
계단으로 올라갈래?
계단으로 갈래요? 응. 저도 주세요.
너 어딨어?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쌀이없어요.
쌀?
네. 어, 여기 있다.
아, 네, 쌀이없어요, 님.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이거 받았어요. 저 처음 왔어요. 신나!
인사는 아직 안 했어요.
아, 신나, 언니.
네. 이게 신나요.
몰라. 어. 신기해. 어떻게 쳐야 되지? 오케이. 언니, 오늘 너무 우아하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신나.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너무 신나. 사람들 너무 많아. 언니, 나 앞으로 이런 거 다 찾아다닐래.
재밌어요.
사람 너무, 너무 신나. 사람 많아서.
맨날 방구석에 혼자 있다 나오니까 더 좋잖아.
그러니까, 어, 맨날 캠 보고 얘기하다 나오니까 좋다. <laughs> 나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 사회자분이 같이 계시네.
어, 다들, 다들 너무 이쁘게 입고 왔어요, 여러분. <laughs> 나, 나 너무 대충 입고 온 것 같아. 다들 셀카봉 위에 핸드폰들을 켜놓고 있어요. 신기하다. 밖에서 들고 다니면은, 어, 잘 그런 사람 찾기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그러고 있어.
아니, 여기에 덮어가시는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재밌어. 저는 이제 종종 또 간담회가 재밌어서 다닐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내가 이쁘게 입고 올 거야. 다들 너무 이쁘게 입고 왔어? 나만, 나만 대충인 것 같아, 나만. 다들 기본이 블라우스에 치마에. 난 뭐야, 난 그냥 뭐, 이쁘게 입고 올 거야, 나도 이제. 근데 어쨌든 여기 신난다. 재밌다.
힘드니까 이거 먹어줘야 돼, 비타오백.
응.
무미.
짜잔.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쁘다. 이뻐. 이거 약간 군대 위문공연 필인데 이거?
도관이 좀 훈듯하다.
박자 맞추는 거랑 아, 뭔가 좀 익숙한 냄새가 나. 익숙한 냄새가. 이거 미분 공연 느낌이야. <laughs> 여자 언니 팬이 와서 선물 전해주고 갔어요. 어머 세상에 진짜. 이거 좋아서 웃으시는 거 봐. 선물 받았어요. 상품.
있어.
다이어리다. 아프리카 다이어리. 귀여워. 오.
기본적으로 저희가 정하는 하나는 사람들이 다 실수도 할 수도 있죠.
졸려요. 밥 먹고 싶다.
이런 분위기가
대부분의 라이브 방송은 어, 가변 프레임 레이트를 사용하는데 많은 편집 프로그램들이 고정 프레임 레이트만 지원해서 싱크가 맞지 않는 현상이 발생한다.
정답인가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정답 확인? 정답입니다! 저희가 오, 선물이 바로 지급되네요. 실시간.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전에 정답을 뒤집어서 말했던
나 이거 받았어요.
귀엽다.
좋아요. 자, 문제가 아직 두 개나 남았으니까요.
기계식 키보드.
포기하지 마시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주제를 다 읽어드리고 테이블은 조금 뛰어넘어야 될 것 같은데.
봐봐봐. 어, 무겁다.
네, 빨강, 아, 파란 파란
아. 잘 먹겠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방송이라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해서 어, 음식만 찍지 제가 먹는 모습을 찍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맛있게 먹고 여기 벗어나서 요거 켜도록 할게요.
숟가락 젓가락이 여기 없니?
두 번째 판, 이건 게살 스프. 살짝. 안녕하세요. 이 사은품 받았어요. 텀블러.
너 술 취했니?
네, 아니요.
어, 뭐 얘기하려고 한 거야?
저 근데 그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어.
술 먹었냐고.
아,
아니요, 아니요.
순간 술 취한 줄 알았어.
저 제정신이에요. 나 언니 뭐만 하면 사람들이 술 먹었니?
매니저 잘하구나. 어. 어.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네.
브이로그 하는 거야?
네. 이제 언니들이랑 같이 있어.
얼른 가.
그래서 알려줘 그러면. 아, 아, 뭐 이런 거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그냥 한 둘이 한 번 두 번씩 두 번.
조심히 들어가요.
어, 이거야 여기서 그, 어, 갈 거야 바로?
일단 이거는 녹, 녹화하라. 응. <laughs>
나? 예, 여, 여자가 부른다 얘야.
네, 우리 가야죠 또. 저희가 여자 언니는 들어가 볼게요, 언니. 안녕, 다음에 봐요. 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내 카메라 좋다 그거.
네, 이거 얼마 안 해요.
얼마야? 정보 좀 가르쳐줘라.
이거 다 합쳐서 사십 몇만 원.
어, 내 카톡으로 모델명은.
아, 네, 제가 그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제 언니들 인사드리고 저희는 집에 갈 거예요. 언니 들어가세요.
어, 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언니들 안녕.
바이바이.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안녕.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세요. 언니 들어가세요. 그럼 저희도 여자 언니랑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 끝났다.
고생하셨어요, 언니.
어, 상품 좋다고.
그니까요.
너무 세상 진짜 셀카본 줄 알았는데.
<laughs> 여러분, 저는 운전하러 갑니다. 좀 이따 봐요. 네, 저희는 이제 어, 여자 언니 집 앞에 도착했어요. 음, 여자 언니 이제 가시고 저는 일산 갈 거예요.
어. 이제 잘 갔다 왔어요. 우리 오늘 쌀이 덕분에 어, 내가 맨날 운전을 하다가 운전을 안 해보고 어디 간 게 이렇게 장거리가 처음인데 너무 좋았고, 쌀이는 어떻게 저런 이 공식적인 자리에 가, 어, 가보니까 어땠어?
네, 저 약간 되게 신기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셀카봉을 저희 막 야방할 때 셀카봉 들고 다니면 되게 튀잖아요.
아주 창피했어. 나 혼자만 들면.
어, 어, 근데 거기 다 들고 있으니까 <laughs> 뭔가 되게 신기했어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아, 이런 자리 있으면 또 신청해서 또 같이 가고 이런 것도 또 하자.
네. 네.
재밌으니까.
저 그 좋아요. 그리고 음식도 마, 많이 먹어서 <laughs> 맛있었어요.
음. 음. 맨날 집에서만 혼자서 있는 것보다 많은 비제이들하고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해보고 또 이렇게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도 한번 이야기 한번 건네보고 하니까는 이런 자리를 사회성을 좀 키워보는 게 뭐 쌀이야 어차피 뭐 사회성이 마, 많은 애긴 하지만 <laughs> 많은 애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비제이들과의 이런, 이런 교류가 되게 방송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되게 어, 좋았어요.
음, 음, 음.
되게 처음인데.
그리고 쌀이는 상품도 받고.
기호도 받았어요. <laughs>
아, 나는 또 거기 갔는데 팬이, 팬분이 거기 밑에 웨딩홀 직원인데 선물을 주고 갔어요.
맞아. 아까 언니 잠깐 지나가시는데 팬이라고 사진 찍자고.
음, 음.
그래서 사진을 찍었더니 또 저기 아프리카 직원분한테 부탁해서 언니한테 선물 전달하고 왔어. 우리 언니 또 이거 보고 감동해가지고 차 타고 오는 내내 하, 그래 참 이런 거 기분 좋아 참 그러면서 흐뭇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음. 음. 이 맛에 비제이 나도 관종인가봐.
응.
연예인병 있어가지고.
언니 아까 그랬잖아요. 이 맛에 방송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진짜 너무 고마워가지고.
다음에도 누가 보시면 아는 척 좀 해주세요.
<laughs> 저도요. 저희 이 맛에 방송해요.
우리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진짜. 너무 좋아. <laughs>
<laughs> 맞아요.
아, 조심해 가고 이제.
네, 언니. 그러면 엔딩을 같이 해요.
음.
그럼 오늘 어, 여자 언니랑 같이 가는 아프리카티비 간담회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음, 요거 제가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릴게요. 여러분들 기다리시니까. 다음에도 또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 자, 여러분들 광고 스킵하지 말고 구독 좀 누르시고 좋아요도 같이 좀 눌러주세요.
오! 너무 좋다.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